생간을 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돼지의 생간입니다. 생간. 생간을 잘라서 비이커에 담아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생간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담가두었던 돼지의 간을 꺼내서 샬레에 담아두었습니다. 아니, 생간, 생간. 자, 생간을 과산화 수소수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발생하는 기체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자, 꺼져가는 향불을 발생하는 기체에 붙여보겠습니다. 자, 불이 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체는 무엇일까요? 삶은 간을 과산화수소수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삶은 간에서는 기포가 발생되지 않을까요?
왜 삶은 감과 인스턴트 당근 과자는 과산화수소수를 왜 분해하지 못한 것일까요?
어, 단백질로 효소가 이루어져 있고 단백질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열을 받아서 단백질이 변성되었기 때문에 효소가 제 기능을 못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실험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